안녕하세요. 욘니입니다. 오늘은 선릉 농민 백암순대 본점에 순댓국을 먹으러 왔어요. 전부터 국밥 먹방을 너무 찍어보고 싶어서 아빠한테 맛집을 좀 찾아달라고 부탁했거든요.
와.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이때 시간이 세 시에서 네 시였는데 그럼에도 사람이 좀 많아서 대기를 하다가 먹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며칠 전에 삼촌 인스타그램에 국밥 사진이 올라와서 그때부터 국밥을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삼촌을 불러서 같이 국밥을 먹게 되었어요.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네.
양이 많은 아빠는 특 사이즈를 시켰고 저는 보통 사이즈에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다대기는 빼고 주문을 했어요.
어떻게 된 거야?
제가 따로 한번 시간을 해서 이렇게 문자로 넣어드리면은
적셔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국밥 특유의 냄새? 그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극적이지 않아서 끝없이 먹게 돼요.
국물 자체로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 음, 음.
되게 깔끔하네.
고기는 전혀 질기지 않고 탱글탱글 쫄깃쫄깃해요.
아니 이게.
이거, 이거 찍, 된장 찍어 먹어.
와, 진짜 국물이 끝내줍니다. 들깨가루에서 나는 고소함과 잘 어울리고 하나도 안 느끼하고 개운하고 맛있네요.
그동안 아빠 맛평가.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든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아,
다 쓰셨습니까, 아버지?
일단 마늘을 국물에 아주 잘 써가지고, 음.
국밥 한 입에 깍두기 한 입.
자, 이거는
이건 소주각 아닌가요? <laughs> 빨리 성인이 되면 좋겠네요.
미친 맛있다, 진짜 미친 맛. 된장도 짱이야.
네?
된장도.
맛있어. 근데 이것도 맛있어, 장도.
다르네, 다르네.
응. 설거지.
와우.
제가 양이 작아서 그렇지 조금만 키가 컸어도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와,
일, 일품.
와, 이건 진짜.
어, 여기 썸네일각.
있을 거야, 아마.
야, 근데 이거는 하긴 근데 이건 직접 먹어야 돼.
수육은 좀 드시겠지.
지금쯤 다대기를 풀어야 돼. 딱 풀어서
아빠 말대로 약간 느끼할 때 다대기를 넣어 먹으니 맛이 끝내주네요. 음, 또 맛이 다르다.
아침에 먹어도 이 고기가 이렇게까지 맛있기가 참 어려운데 일단 순대도 순대지만 이 들어가는 고기가 보통 맛이 아닙니다. 왜냐면 신선하고 그지?
쫄깃쫄깃 부드러워.
와, 은근 식탐이 많아. 배부르지?
천천히.
배불러, 지금 배불러, 지금.
식, 정확하게 말하면 식탐이 아니라 식저장탐. 직접 먹지는 않고 그냥 쟁여두는 쟁여탐.
식저장탕, 식탐, 식탐에 식탐, 식저장탕. 무슨 말이야?
넌 먹지는 않잖아.
어쨌든 그것도 식탐이라고 할 수 있지.
그건 아니지. 냉정하게 생각해봐.
어, 배불러. 자자자자. 깍두기 국물과의 조합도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좀 더 다대기 타는 게 어때?
어, 배불러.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난 이제 아, 음식은 여기서 하는 거예요?
옆에 분도 소주를 드시고 계세요. 하지만 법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참고.
아, 그래서 여기로 오는구나.
이게 며칠 남았냐?
근데 국물이 왜 다른 순댓국하고 다르, 다르지?
삼백육십일 남았습니다.
라스트 팡.
라스트.
라스트.
조용
야, 좀 더 싸봐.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그래, 그래.
음. 음. 진짜 맛있었습니다.
또 올 겁니다.
또 와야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진짜 맛있었습니다.
성인이 되는 그날. 소주. 굿바이.